자, 144쪽 소단원 스스로 점검하기. 보자. 먼저 개념 점검하기. 자, 직각삼각형에서 한 예각의 크기가 정해지면, 잠시만, 정해지면 직각삼각형의 크기와 관계없이, 크기에 상관없이 두 변의 길이의 비는 항상 일정하다. 일정하다. 크기에 상관없이 한 예각을 기준으로 그 삼각형의 나머지 예각을 기준으로 한 두 변의 길이의 비는 항상 일정하다. 크기 상관없이. 자, 그게 바로 사인, 코사인, 탄젠트 이렇게 배웠던 거 다시 한번 복습해 보는 거야. 각 C는 각 C가 90도일 때 직각삼각형 ABC에서 각 ABC의 대변의 길이를 A라고 하고 B, C라고 했을 때 사인 B는 뭐였어? 빗변분의 높이. 높이라고 하는 부분 이쪽이 높이고, 그지? 이쪽이 높이. 여기가 밑변인데 밑변 높이는 그때그때 달라지지. 자, 기준 각이 여기였을 때 거기에서 바라보는 마주보고 있는 변이 바로 높이가 될 거고, 그 기준 각 옆에 있는 그 변이 바로 밑변. 만약에 자, 각 A가 만약에 기준각이다. 그러면 그 각에서 바라보는 곳이 이쪽이 바로 높이가 될 거고, 그 옆에 있는 것이 이제 밑변. 그렇게 정의가 되어 있는 거야. 자, 그렇게 됐을 때 코사인 B는 밑변분의, 아니, 빗변분의 밑변 A, 탄젠트는 밑변분의 높이지, A분의 B. 자, 문제를 보면 자, 다음 그림 직각삼각형 ABC의 각 A와 각 B의 삼각비의 값을 구하시오. 자, 빠르게 해볼게. 다 알고 있는 내용이니까. 자, 먼저 삼각형 ABC에서 각 A를 기준으로 sin A부터 한번 구해볼게. sin A면 여기가 기준각이니까 4분의 3. 코사인 A는 4분의 루트 7. 탄젠트 A는 루트 7분의 3이니까 뭐야? 7분의 3 루트 7 유조화해서. 자, 그러면 두 번째 B를 기준으로 sin B, B는 4분의 루트 7, 코사인 B는 4분의 3, 탄젠트 B는 3분의 루트 7 될 것이고, 자, 2번은 sin A부터 가보자. sin A는 여기가 기준이니까 17분의 15, 코사인 A는 17분의 8, 탄젠트 A는 8분의 15. 자, 이렇게 될 것이고, 자, 다시 싹 지우고, 그 다음 B, sin B. 자, 여기를 기준으로 하는 거야. 그러면 빗변분의 높이 8, 코사인 B 17분의 15, 탄젠트 B 15분의 8 이렇게 되겠지. 자, 2번 다음 그림의 직각삼각형 ABC에서 각 B의 삼각비의 값을 구하시오. 자, 각 B의 값. 자, sin B. 자, 빗변을 알아야 되겠지. 빗변은 피타고라스 정리로 하면 되겠지, 그지? 빗변의 길이는 루트 3의 제곱 더하기 2의 제곱이니까 루트 13, 루트 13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 sin B는 루트 13분의 2, 13분의 2 루트 13, 코사인 B는 루트 13분의 3, 13분의 3 루트 13, 탄젠트 B는 3분의 2 되겠지. 자, 2번도 여기 나머지 한 변을 피타고라스 정리로 구해보면, 자, 가장 긴 변, 빗변이 루트 14, 41, 41 제곱 마이너스 5의 제곱 이렇게 되니까 얼마니? 루트 16, 16 이렇게 되면 4가 되겠지. 4. 자, 사인 B부터 가자. B는 루트 41분의 5, 코사인 B는 루트 41분의 4, 유리화 해주시고, 탄젠트 B는 4분의 5.
자, 3번. 각 C는 90도인 직각삼각형 ABC에서 sin B는 3분의 1일 때 코사인 B와 탄젠트 B의 값을 구하시오. 자, 이럴 때는 그림을 하나 그려보자. sin B가 3분의 1이라는 것은 빗변분의 높이의 B가 3분의 1이라는 거잖아. 3분의 1, 3분의 1, 여기 3대 1이라는 거지. 자, 여기가 직각이었을 때, 자, 여기가 사인, 여기 각 B가 되겠지. 그럼 여기는 루트 3이 될 거 아니야. 그지? 이렇게 됐을 때 나머지 변까지의 길이가 우리가 다 알고 있으니까 이제 코사인 B도 구할 수 있겠지. 코사인 B는 3분의 루트 3, 탄젠트 B는 루트 3분의 1, 3분의 루트 3. 자, 아, 여기 3이었구나. 그지? 여기 잘못 써가지고 3으로 써놓고 여기 2로 갔네. 이게 3이니까 여기가 길이의 비가 여기가 1. 그러면 여기 얼마? 루트 8이지. 루트 8이면 2 루트 2 이렇게 될 거고, 그러면 다시 가보면 코사인 B는 3분의 2 루트 2, 탄젠트 B는 2 루트 2분의 1. 그러니까 얼마야? 루트 2를 곱해서 루트 2, 4, 4분의 루트 2 이렇게 되겠네. 3. 자, 4번. 다음 그림과 같이 각 A는 90도인 직각삼각형 ABC에서 자, AB의 길이가 루트 2 루트 10, AC의 길이가 3, AB, BC 위의 점, 임의점 D에서 수선을 딱 내렸네. 그랬을 때 요 각 X에 대한 코사인 값을 구해달라. 그거네. 자, 이건 우리가 뭘 이용해야 되겠어요? 자, 여기가 이 큰 직각삼각형 ABC에서 자, 여기를 요각을 동그라미라고 해보고 여기를 X라고 해볼게. 이렇게 되면, 그지? 동그라미 X 두 개 더한 각도가 90도가 될 거 아니야. 나머지 한 각이 90도니까. 그러면 이 작은 삼각형 BDE에도 보면 여기가 직각이니까 요 각 X는 얘랑 똑같겠지. 그지? 이렇게 되면 우리가 지금 이 작은 삼각형의 길이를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우리가 큰 삼각형 바로 여기가 바로 X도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으니까, 자, 이걸 기준으로 우리 이 삼각형 ABC에서 우리 삼각비를 한번 보자고. 자, 빗변의 길이를 먼저 알아야 되겠지. 나머지 두 변의 길이가 알고 있으니까. 자, 그럼 어떻게 돼? 2 루트 10의 제곱 마이 플러스 3의 제곱이니까 얼마니? 2, 49, 7이겠네. 7. 이거 7. 자, 이렇게 되면 우리가 코사인 x도를 구할 거니까 얼마야? 여기는 빗변분의 7분의 밑변 3. 이렇게 간단하게 구할 수. 여기서 우린 여기서는 각 x에 대해서 우리가 이 길이랑 이 길이 우리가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 큰 삼각형. 그래서 우리 처음에 여기 그 얘가 크기가 정해지면 직각삼각형의 크기하고 상관없이 그 두 변의 길이의 비는 항상 일정하니까 우리가 이렇게도 구할 수 있다는 거지. 자, 5번. 다음 그림과 같이 각 A는 90도인 직각삼각형 ABC에서 AB가 5, AH가 3 이렇게 됐을 때 여기가 수직이고 sin C의 값을 구해라. 그러면 자, sin C의 요것도 마찬가지. 여기를 동그라미, 여기가 X 이렇게 해보고, 그렇게 되면 가장 큰 삼각형 ABC에서도 여기가 각도가 이렇게 되는 걸 알 수 있겠지. 자, 그러면 여기가 어디야? 요만큼 이 부분이 각 C와 동일한 각이 되겠죠. 여기가 요만큼 부위가. 그럼 우리는 전체 이 길이도 물론 알 수는 있겠지만 우리가 여기서 ABH에서 보는 게 더 낫겠지. 각도가 각 C랑 여기가 똑같으니까. 자, 그렇게 되면 이변의 길이만, 요변의 길이만 우리가 알면 되는 거잖아. 그지? 피타고라스로 해보면 루트 16이니까 이게 4가 되겠네, 4. 그지? 그러면 sin C의 값은 결국 sin 여기의 값이니까 5분의 4가 되겠지. sin C의 값은. 자, 이렇게. 자, 144쪽 한번 풀어봤고.